까꿍!
오빠 까꿍 하네.
한결이쌤이에요.
오빠가 까꿍 했어.
저는 한결이쌤이 메탈로보카 대장 썬더를 가지고 왔어요.
자.
그러면서 멋지죠?
<laughs> 이거 보고 싶어요?
이쪽엔 메탈로보카, 엔이엠 메탈로보카 썬더 색깔이 있는데 여기 그린이랑 오렌지가 있어요.
엄마 보고 엄마 꺼내줘. 옳지. 엄마 너무 잘 봤어. 엄마 여기 꺼내줄게요.
뜯어보겠습니다. 어, 여기 썬더.
동글동글 꺼내요? 엄마 이거 꺼내줘.
어, 여기 보면 썬더가 아니에요.
오, 아유 잘 봤어요.
여기 그라운드, 사이클론, 플레임, 음, 드래곤, 클래셔 이렇게 캐릭터가 있네요.
여기 있어요. 이거 볼 거예요?
잘 설, 설명서 필요 없어요.
어, 그럼 쿠션을 기대요.
이거 여기다가 놓고 이제 만들어 볼게요.
쿠션을 기대. 거기 기대. 거기 편하게 앉아.
일단 뒤집어서 여기, 여기 이형이 껴져 있으면 이걸 빼야 돼요.
앉아. 자, 짜잔. 이거 뭐야? 알로 달로 카멜레.
일단 이거를 뺄 때 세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될 거예요.
어, 여기 있다 카멜레온. 여기 알로 달로 카멜레.
반대쪽도 똑같이 하면 이게 팔, 팔이래요, 팔.
어, 이거는 토끼. 우리 옛날에 이거 했는데 깡충깡충 토끼.
아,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원래.
깡충깡충 토끼가 좋아하는 당근.
이렇게 했으면 음, 여기 팔이 있거든요.
엄마 당근.
그럼, 그러면 여기, 여기, 여기를 이렇게 당겨주세요.
암냠냠. 엄마 봐봐. 그린도 냠냠. 냠냠냠냠.
그리고 뒤집으면 여기 있거든요.
이거 볼 거예요?
이거를 빼주세요.
어, 나쁘 나쁘.
빠!
자, 앉아서. 그 그림 트름했어요?
안 빼지네. 그러면 이렇게 해야겠다. 다 빼라는 말이 아니었어요.
꾹 했어요? 그 요거 해봐.
네, 이렇게 됐죠.
반짝반짝 눈.
그러면 여기 잘 보세요.
그림 눈 어딨어요?
여기 보면 이런 게 있거든요.
눈 아니고 귀고 눈. 눈 여, 여기 보는 거.
여기를 이렇게
여기 엄마 눈 봐봐.
당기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보는 거 눈.
이렇게 되면 여기 얼굴이 나와요.
또 동글동글 코 어딨어요? 코.
얼굴. 이 얼굴이 나오고 팔을 밑으로 해주세요.
옳지. 또 쫑긋쫑긋 귀 어딨어요? 옳지. 오물오물 입 어딨어? 입. 그린이 입 어딨어요? 입. 거기 코고 입 여기.
이렇게 됐죠.
옳지 잘했어. 입 여기 여기.
그러면 여기 발을 빼줄 건데 어떻게 빼냐?
냠냠 먹는 여기. 입, 입, 입 여기에요.
할 발을 빼줄 건데 그 전에 여기를 이렇게 반으로 해주세요.
어구 잘했어요. 우와 친구. 친구가 키, 어, 뭐야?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제 여기 발을 빼주세요.
앉아볼까? 우와 야무지게 앉았네. 야무지게 앉았네.
이렇게 됐으면 발이 있거든요.
이야 이거 뭐야?
이거를 앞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어, 뭐야 그리나? 어, 강아지가 어떡해? 어, 망, 망하지? 망.
보세요.
이거 뭐야?
멋지죠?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고, 물고기.
그러면 다음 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나비네. 나비가 있어요. 이거 뭐야, 그리나?
한결이 쌤이에요.
이거.
없다.
코끼리 아저씨.